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나르시소스는 에코라는 님프의 구애를 거절한 후 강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자신의 모습과 떨어질 수 없어서 결국 물에 빠져 죽고 말았고 그 자리에는 우리가 수선화라고 부르는 꽃 나르시소스가 피어나게 됩니다. 이 신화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우선시하고 자신에게 지나치게 집착하는 나르시시즘의 기본적인 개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즘 나르시시스트라는 용어가 많은 사람들 사이에 이슈로 떠오르고 있고 설명해주는 영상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나르시시스트에 대해 우리나라보다 오랜 기간 연구해온 미국의 전문가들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찾아보았습니다. 심리학자이자 테드에서 강연한 바가 있는 Ramani Durvasula는 나르시시스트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 자기 자신을 확대 해석하며 권위적이고 끊임없이 칭찬받기를 원하고 오만한 사람들이다. Keith Campbell은 나르시시즘에 대한 연구로 유명한 미국의 사회 심리학자인데요. 그는 테드 강연에서 나르시시즘에 관한 세 가지 형태를 이야기해 줍니다. 과장성 나르시시즘과 취약성 나르시시즘, 그리고 나르시시즘의 극단적 형태에 해당하는 자기애성 인격장애, 즉 엔피디입니다. 첫 번째, 과장성 나르시시즘은 외향적이고 지배적이며 사람들에게 관심 받기를 좋아합니다. 그들이 권력을 추구하는 이유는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기 위해서라고 하네요. 두 번째, 취약성 나르시시스트는 나르시시스트임에도 불구하고 조용하고 내성적일 수 있다고 합니다. 권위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는 있지만 쉽게 위협을 받거나 소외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할 대상은 바로 이 세 번째 자기애성 인격장애, 즉 엔피디인데요. 나르시시즘의 극단적인 형태를 말합니다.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크게 부풀려 확대 해석하며 공감 능력이 부족하고 권위의식을 가지며 늘 존경이나 관심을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서운 것은 그들은 배우자나 아이들을 본인이 돌봐야 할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고요. 사람들에게 관심이나 존경을 받기 위한 수단으로 삼는다고 합니다. 또한 자신을 향한 건설적인 피드백을 용납하지 못하고 부정적 평가를 무조건 적대시한다고 해요. 하버드 메디컬 스쿨 전임 강사이자 임상심리학자인 Craig Malkin 박사는 나르시즘적 특성 자체는 문제가 안 되며 문제가 되는 건 자기애성 인격장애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심리치료사이며 유튜브 크리에이터이기도 한 Kati Morton은 자기애성 인격장애의 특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자신을 실제보다 좋은 쪽으로 확대 해석하며 자신감이 넘친다. 남들의 감정에 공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을 경쟁자라고 판단하기 때문이다.
남들보다 자신이 모든 면에서 뛰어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체 생활에 적응하기 힘들어한다. 사람들의 관심과 칭찬을 필요로 하며 비판에 대해서 수용하지 못하고 필요 이상으로 고통스러워한다. 자, 여기까지 몇몇 전문가들이 말하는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는 나르시시스트라는 이 단어는 나르시즘의 극단적인 형태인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두고 하는 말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애성 인격장애와 나르시시스트의 차이점을 일일이 설명하면서 시간을 들이는 것보다는 나르시시스트라는 단어가 좀 더 우리에게 와닿고 편리하기 때문에 전문가들조차도 나르시시스트라는 단어를 좀 더 폭넓게 사용하고 있죠. 사실 많은 심리학 관련 전문가들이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전문가들마다 의견이 조금씩 다릅니다. 사실 심리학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어떤 주제에 대해서든 다양한 의견들이 존재하기 마련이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이 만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전문가들을 만나서 그들로부터 진단을 받고 처방받는 것을 가장 우선으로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전문가가 아닌 저는 경험자이며 실천가 입장에서 계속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